오늘도 링피트 어드벤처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링피트 어드벤처는 오늘로써 이제 백팔십칠 일차입니다. 자, 커스텀 모드.
리브리시의 동작을 따라해주세요. 시작합니다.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다리에 장착한 조이콘과 링콘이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요통 개선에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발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팔도 힘차게 들어 올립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앞으로 굽히지 말고 옆으로 기울이는 데 집중합니다. 옆구리와 팔 근육이 스트레칭됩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플랭크 엉덩이 들기.
좋아, 움직이자. 복부 주변을 매끈하게 만들자. 오케이. 훌륭해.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았어. 눈부셔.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아. 최고야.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열 번. 좋았어. 나이스. 좋아. 대단해. 오케이. 눈부셔. 좋아. 훌륭해. 잘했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앞으로 세 번. 오케이. 대단해. 잘했어. 굉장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잘 해냈어. 플랭크 엉덩이 들기. 좋아, 움직이자. hip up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잘했어. 대단해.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아. 굉장해. 좋아, 좋아. 훌륭해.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앞으로 열 번. 오케이. 완벽해. 잘했어. 최고야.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앞으로 세 번. 오케이. 눈부셔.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잘 해냈어. 레그 레이즈. 좋아, 움직이자. 여유가 되면 바닥에서 발을 떼고 해봐. 오케이. 대단해. 좋아. 완벽해. 잘했어. 눈부셔. 좋았어. 나이스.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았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잘 해냈어. 레그 레이즈. 자, 가자. 다리를 내릴 때는 숨을 들이마시면서. 좋아. 훌륭해. 잘했어. 굉장해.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았어. 오케이. 엄청난데? 오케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대단해. 잘했어. 눈부셔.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오케이. 최고야. 좋았어. 앞으로 세 번. 잘했어. 좋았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잘 해냈어. 앉아서 무릎 당기기. 가자, 가자. 발을 띄우고 하면 복부에 아주 효과적이야. 잘했어. 엄청난데? 좋아. 훌륭해. 좋아, 좋아. 오케이. 최고야. 잘했어. 눈부셔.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완벽해. 잘했어. 좋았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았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잘 해냈어.
앉아서 무릎 당기기. 자, 가자. 다리와 허리 강화에도 효과적인 운동이야. 좋아, 좋아. 엄청난데? 좋았어. 나이스. 잘했어. 오케이. 움직임 좋아. 잘했어. 눈부셔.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완벽해. 좋았어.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대단해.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아. 바로 그거야. 오케이. 앞으로 다섯 번. 오케이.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훌륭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잘 해냈어. 만세 런지 트위스트. 자, 가자. 엉덩이를 낮춰서 하반신도 강화하자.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최고야. 잘했어.
좋았어! 엄청난데? 좋았어! 훌륭해! 오케이! 굉장해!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앞으로 세 번! 잘했어! 움직임 좋아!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자, 가자! 허리와 상반신을 동시에 확실하게 비트는 거야. 오케이! 완벽해! 좋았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오케이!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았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완벽해! 만세 런지 트위스트! 자, 가자! 군살 없는 매끈한 허리를 만들자! 오케이! 최고야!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아! 엄청난데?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굉장해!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잘했어. 앞으로 세 번. 좋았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좋아, 움직이자. 엉덩이를 낮춰서 하반신도 강화하자. 좋아, 좋아. 좋았어. 나이스. 잘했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완벽해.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대단해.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오케이. 잘했어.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눈부셔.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완벽해. 와이드스쿼트. 자, 가자. 가슴을 활짝 펴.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오케이. 완벽해. 좋았어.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잘했어. 대단해. 좋아. 최고야. 오케이. 좋았어. 굉장해. 좋아. 훌륭해. 좋아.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나이스. 잘했어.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눈부셔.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완벽해. 스쿼트. 자, 가자. 발끝은 똑바로 앞을 보고 있어야 돼. 오케이. 눈부셔. 좋았어. 좋아. 좋았어. 움직임 좋아. 잘했어. 좋아. 완벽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굉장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았어. 훌륭해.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아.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완벽해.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호흡을 계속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낮추고 손은 앞으로 뻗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허리뼈를 지탱하듯 손을 받쳐줍니다. 상반신을 뒤로 젖혀 복부를 늘려주세요. 무릎은 가볍게 굽혀줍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붙이고 몸에서 힘을 뺍니다. 숨을 내쉬면서 구부리고 멈춘 다음 천천히 호흡합니다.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허리부터 차례로 몸을 일으킵니다. 발을 벌려 손을 무릎에 대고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왼쪽 어깨를 안으로 넣어 왼쪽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몸을 정면으로 되돌립니다. 오른쪽 고관절도 늘려주세요. 무릎과 발끝은 바깥을 향해야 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링피트어드벤쳐 백팔십칠 일차 십육 분 십오 초 운동했고요. 총 소비 칼로리 칠십 점 이공 킬로칼로리입니다. 자, 링피트어드벤쳐 백팔십칠 일차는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